누구나 한 번쯤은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지치고 답답한 마음을 위로해줄 세계의 명언들을 모아보았습니다. 매일 되새기면 힘이 되는 삶의 지혜들. 하지만 명언을 듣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나는 잘 될 것이라는 긍정확언입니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잘 될 사람이다. 나는 잘 될 운명이다. 하루에 한 번씩 스스로에게 긍정확언을 들려주고 삶의 힘을 주는 명언들을 들어보세요. 꽉 막혀있던 일들이 거짓말처럼 술술 풀려나가게 될 것입니다. 삶은 언제나 고난과 역경의 연속이다. 이 역경들을 극복해나가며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삶의 의미이다. 헬렌 켈러. 자신에게 끝까지 기회를 주라. 기회가 있어야 성공할 수 있다. 토마스 에디슨. 매일 조금씩이라도 나아지려고 노력하라. 그것이 최종적인 목표에 이르는 길이다. 마리아 로빈슨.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엘버트 아인슈타인. 어떤 문제든 해결책은 반드시 있다. 토머스 에디슨. 성공은 목적이 아니라 과정이다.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노력이다. 윈스턴 처칠. 어려움을 만나면 이를 기회로 바라보라. 어려움은 당신에게 성장할 기회를 준다. 호라티우스. 당신은 힘든 시기를 극복했기 때문에 그만큼 더 강해졌다. 다시 한번 그 힘을 되찾으라. 존 루이스. 당신의 가능성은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이나 당신이 알아볼 수 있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마크 트웨인. 아무리 어려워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로버트 슐러. 인생은 절대로 쉽지 않다. 하지만 그것은 극복 가능한 것이다. 넬슨 만델라. 포기하기 전까지는 언제나 성공할 수 있다. 데릭 지터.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행은 단지 잠시일 뿐이다. 그러나 포기는 영원하다. 존 로저스. 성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실패는 선택사항일 뿐이다. 케네스 콜리어. 시작이 반이다. 어떤 일을 시작했다면 계속 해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성공할 수 있다. 고자임의 파랄레스. 하나의 큰 실패는 그만큼 큰 성공의 시작일 뿐이다. 한나 모레노우스. 일단 시작했으면 반드시 끝까지 가야 한다. 그래야 비로소 성공의 맛을 느낄 수 있다. 이소룡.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항상 새벽이 찾아온다. 포기하지 말고 조금 더 버텨라. 빅터 휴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토마스 에디슨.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그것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슈바이처. 실패는 성공에 가까워지는 과정이다. 그러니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미상. 실패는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지 않는다. 당신이 실패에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미래를 결정한다. 미상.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실패를 거쳐야 한다. 빌 게이츠. 인생은 재미있는 모험이다. 이 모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끝내느냐이다. 엘렌 디제너리스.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그것을 위해 노력하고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스티븐 호킹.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자신을 믿고 그 꿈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세레나 윌리엄스. 지금 당장 열심히 일해라. 그래야만 언젠가 그 열매를 맛볼 수 있다. 오프라 윈프리. 아무리 어려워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로버트 슐러. 당신의 인생을 지배하려면 그것을 변화시켜야 한다. 그리고 변화를 위해 행동해야 한다. 넬슨 만델라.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그대로 될 것이다. 헨리 포드.